용족의 후예라더니 결국 혼혈은 안 되는 건가?
시간만 낭비했어.
그분의 완전한 부활을 위해서는 순혈의 용족이 필요해.
반란군을 제압하라.
황제의 충견부터 잡아라!
적진을 뚫어라. 대열을 흐트러뜨려라.
카르마, 일반 백성들을 죽여선 안 됩니다. 어리석은 가신에게 선동당한 가엾은 이들입니다.
저 역시 백성들이 희생당하는 것은 원치 않습니다. 이번 반란은 뭔가 이상합니다. 가신이 일으키기엔 규모가 너무 큽니다.
몇 년 전부터 흑월교라는 신흥 종교 세력이 아이사를
마물이다! 거대 마물이 나타났다!
모두 후퇴하라!
대로는 내가 지키겠다! 퇴각하라! 마물을 소환하다니.
역시 이건 단순한 가신의 반란이 아닙니다.
이런 마물들이 몰려오고 있어. 죽음의 냄새를 맡은 건가? 카르마, 그대라면 버텨줄 테죠. 미르, 부상이 심각해. 여긴 내게 맡겨.
힘겨워 보이는군요.
고집부리지 마.
아이사의 황제요.
너마저 잃을 수는 없어. 아일린?
일단 황궁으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이상한 놈들이 이미 황궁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았더군요.
누군가 황궁에 침입했단 소린가요? 그렇다면 더더욱 내가 가야 합니다.
폐하도 용도 이미 지칠 대로 지친 것 같은데 치료가 먼저입니다. 지금 상태로 황궁에 가봤자 놈들의 수에 걸려들 뿐입니다. 우린 좀 더 안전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달빛의 섬. 에이스라면 믿을 수 있습니다.
일단 그곳으로 가죠.
아일린, 당신 대체 무슨 목적으로 아이사에 온 거죠? 설마 아직도 죽은 자와 소통하는 신물을 찾고 있는 건가요?
그때의 일은 지금은 묻어두도록 하죠. 이번엔 연희가 날 이곳으로 보냈습니다.
연희가요?
위기가 다가오고 있...
아이사는 이미 몇 년 전부터 망령들이 출몰해 엉망이 되었어요. 그 때문에 흑월교라는 신흥 종교가 나타났죠. 그들이 이미 황궁의 일까지 개입하고 있었을지도.
모종의 세력이라. 연희가 말한 위기와 관련이 있을 것 같군요.
얕은 수에 넘어가다니 황제로서 이리 무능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이곳도 상황이 좋아 보이진 않는군요.
몇 년 전 출몰한 원혼들이 아직도
아이사도 파괴의 힘의 영향이 컸군요.
황제인 내가 미처 돌보지 못한 탓입니다.
스스로를 탓하지 마십시오. 황제라고 해서 모든 걸 두루 살필 수는 없습니다.
황제의 자리에 앉은 이상 그리 안일해서는 안 됩니다.
안.
저건 리나? 리나!
폐하?
에이스는 어디 있죠?
에이스님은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몇 년 전 월화경을 훔쳐간 리라는 승려를 계속 쫓고 계시죠.
전장에서 리, 그 사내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자가 연 이 공간 속으로 카르마가 사라졌습니다.
이 공간이라고요? 설마...
리나, 뭔가 짐작가는 게 있나요?
폐하, 월화경으로 이 공간을 열 수 있다니 이 또한 심상치 않습니다.
대체 월화경이 어떤 물건이기에?
폐하, 월화경은 단순한 식물이 아닙니다. 그건 이 세상 물건이 아니에요.
그게 무슨 소리죠?
그날 이후로 저도 계속 월화경에 대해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월화경에 있던 사당을 조사해보니 고서가 있더군요. 옛 마법으로 봉인되어 있던 책이었죠. 책의 봉인을 푸는 순간 파수꾼이 나타났어요. 한이 강한 원혼이에요. 상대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곳으로. 미르, 너도 뭔가를 느끼는 거니?
조심하세요. 그 파수꾼의 영향권 안에 들어왔어요.
폐하, 월화경은 오로치의 유물입니다.
오로치라고요? 심연의 마물인 그 오로치 말입니까?
연희 말대로 상황이 심각하군요.
그대는 연희의 부탁으로 날 도우러 온 것이지요. 상황이 이러니 도움을 거절하진 않겠습니다. 시간의 시간의
건드리지 마.
리나, 에이스도 흑월교를 쫓고 있다고 했죠? 에이스를 만나야겠습니다. 흑월교가 무슨 수작을 부리던 막아야 합니다.
서신에서 에이스님은 화풍현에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에이스와 합류해서 방법을 모색하는 게 좋겠어요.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기 남아 달빛의 섬을 지키겠습니다. 폐하, 부디 일이 무사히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폐하, 이 넓은 곳에서 에이스는 어떻게 찾을 생각입니까?
어서 수소문을 해봐야죠. 시간이 없습니다. 날 돕겠다고 했죠. 우선 흩어져서 사람들에게
마물까지 득실거리는 마을입니다. 흩어지는 것보단 함께 행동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함께 움직일 시간이 없습니다. 그대도 나도 이런 마물쯤이야 방해가 되지 않을 겁니다.
마물이 문제가 아니라 폐하가 걱정됩니다. 그대는
어서 피하세요.
고, 고맙습니다.
이것도 흑월교의 영향입니까?
마물이 종종 출현하는 건 그리 드문 일은 아닙니다만 마물들에게 새겨진 이 표식 역시 마공의 흔적입니다. 혹시 물빛 머리색을 가진 남자를 보았느냐?
글쎄요. 아, 녹이라면
고맙다.
네가
음,
하, 상대할 가치도 없군. 이건 시간 낭비야. 감히 우리가 누군 줄 알고 협상을 하려는 거지?
잠깐만요, 아일린. 우린 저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돕겠다. 대신 네 말에 한치의 거짓도 없.
물론 있죠. 도와준다면 내 보고 들은 걸. 마물의 습격.
저런 소인배의 부탁을 왜 들어준 겁니까?
곤란에 처한 사람을 돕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린 마땅히 정보를 얻을 것이고요.
시간이 없다고 재촉했던 건 폐하가 아니었습니까?
하지만 불안에 떠는 내 백성들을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짐을 모두.
약속을 지...
물론 있죠. 그 남자는 현령님을 찾아갔었죠.
그가 왜 현령을 찾아간 것이냐?
그 남자 흑월교에 대해 조사하고 있었었죠. 종교단체에 대해선 저도 거의 정보가 없어서. 최근 이 마을도 흑월교 신도들이 늘어나고 있었죠. 어쩌면 현령이라면 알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 그곳으로 가라고 했었죠.
현령이라. 확실히 지역에 으뜸가는 이라면 뭔가 알고 있을 터. 서두르죠.
잠깐만요. 혹시 모르니 미리 정리해두는 것이 좋겠어요.
이해할 수가 없군요. 이런 소소한 일까지 전부 나서야 합니까? 경비대나 자경단에게 맡겼어도 될 일입니다.
황제로서 백성들을 위해 싸우는데 이유가 필요합니까?
하지만 지금은 이보다 더 큰 위험을 막는 것이 우선입니다. 카르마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무엇보다 우린 오로치의 부활을 막아야 합니다. 잔인한 말이지만 때론 불행의 무게를 재야 합니다.
오로치의 강림을 막지 못한다면 희생되는 것 또한 이들입니다. 군주라면 때론 더 중요한 무언가를 위해 사소한 것은 버려야 합니다.
나라를 두루 살펴야 하는 황제로서 어찌 개개인의 불행의 몫을 재단한단 말입니까?
하지만 황제도 결국 사람입니다. 한 사람의 몸으로
하루에 귀해 보이는 손님이 둘이나 찾아왔군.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아.
무슨 소리죠?
그 현령, 폐하가 올 것을 예상한 사람 같았습니다. 폐하를 알면서도 아무런 동요도 없는 것이 수상하지 않았습니까?
상황이 급했으니 미처 알아보지 못했을지도 모르죠.
건드리지 마.
음,
이거.
미르, 뭔가 느껴져?
확실히 알 수 없는 힘이 느껴집니다. 아스트에서 비슷한 힘을 느껴본 적이 있는데
아마 금지된 막 에이스의 흔적은 없군요.
여기 전투의 흔적은 있습니다.
검을 쓴 흔적이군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에이스라고 확신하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전투가 있었다는 건 마물이나 적을 상대했다는 얘긴데.
놈들을 잡아라!
제게 기습인가? 어느 틈에 나타난 거지?
적들이 앞뒤로 포진해 있습니다. 미르, 출!
은빛 달은 피로 물든다.
에이스!
폐하.
에이스, 그대도 현령을 만나고 이곳으로 온 건가요?
예, 폐하. 강한 마공의 기운을 따라와 보니 흑월교가 진을 치고 있더군요. 현령이 흑월교와 모종의 관계가 있다면
반드시 처벌해야죠. 아이사의 현령이 일개 종교 세력에 홀린 것이라면 결코 용서할 수 없습니다.
현령을 신문해야 합니다.
정말 그자가 흑월교와 손을 잡고 수작을 부린 것이라면 흑월교를 더는 일개 종교 세력이라 볼 수 없을 것 같군요.
사악한 무리에게 아이사가 위협당하는 걸 두고 볼 순 없습니다.
어, 제대로 저희를 노린 것 같군요.
살아서 돌아올 줄이야. 하지만 그 질긴 목숨도 여기서 끝이다!
흑월교가 있는 곳을 말하면 그 미천한 목숨만은 살려주마.
서두르죠. 기분 나쁜 숲이군.
악령의 숲이라고 악명 자자한 곳이다. 소문이 워낙 험해 일반 사람들은 접근.
그러고 보니 에이스, 그대는 테온님을 의심하고 있었죠?
조사 결과 스승님은 이 일과는 전 감히 그분을 배신하다니.
이건 무참한 학살극일 뿐이요. 우린 결코 구원받을 수...
이게 무슨 소리지?
일단 간다.
음, 마공을 빼앗...
정말 리를 믿어도 되는 겁니까?
지금으로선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수작을 부린다면 제가 단칼에 베어버리겠습니다.
곧 우리들, 아니 놈들의 본거지요.
그런데 리, 왜 갑자기 흑월교를 배신한 거지?
모침이 사람들을 학살하고 난 뒤 깊은 공허함만이 남았지. 난 그저 강한 힘을 원했을 뿐이요. 내 동료의 원을 갚을 수 있는 힘을. 하지만 이들은 단순히 금지된 마공을 익히는 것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고
어, 이건 뭐지? 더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
마공 결계요. 아무래도 우리를 환영할 준비를 하는 듯하오.
변절자! 이 이상은 못 간다!
환영식 한번 거창하군.
내가 결계를 해제하겠소. 그동안 놈들을 상대해 주시오. 마공 결계는 풀렸소. 이제 진정 놈들의 본거지요.
또 홍련지옥이. 저 남자는 대체 뭐죠?
흑월교의 호법 중 하나인 은각입니다. 어서 저자를 막아야 합니다.
잘도 기어들어왔구나, 리.
카르마! 카르마, 어디 있습니까? 나도 알아, 미르. 무모한 짓이라는 걸. 하지만 반드시 카르마와 함께 빠져나가겠소. 카르마! 어디 있나요? 이런 마물들이 계속 길을 막고 있어. 카르마!
폐하,
카르마 괜찮나요? 저자는 은각? 결국 오로치에게 완전히 잡아먹혔구나.
저의 진정한 힘을. 이게 끝일 거라 생각하지 마.
이제 날 죽여주시오.
당신은 오로치에게 정신 지배를 받아 이러한 악행을 저지른 것이었죠.
여길 정리하고 황궁으로 돌아가시죠. 제가 모시겠습니다. 폐하.
건드리지 마.
놈들의 세력도 와해되었으니 황궁도 이제 무사할 겁니다.
아직 안심하긴 이릅니다. 황궁 앞까지 반란을 일으켰던 자들입니다. 겨우 이 정도로 소탕될 리가 없어.
허나 이젠 황궁도 주인을 되찾을 때이지요.
그대의 말이 맞습니다. 누가 아이사의 주인인지 똑똑히 보여.
황궁은 되찾았지만 결국 월하경은 되찾지 못했습니다.
오로치가 강림하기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이아의 붉은 보름달이 뜨는 날, 그때까지 그들을 막아야 합니다.
사람들의 울부짖음만이 깊어지는 혼란한 이 시대. 불행한 시국에도.